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. <laughs> 너무 열받아.
아리님 캐릭터가 제 대검만 하네요. 쪼꼬미시구먼.
키 커서 뭐해? 허. 작은 게 최고거든? 그치만 난 작지 않아. 작지 않아! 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, 작지 않아. 백육십 넘어. 안 작아, 안 작아, 안 작아, 안 작아, 안 작아. 쪼꼬미 아니야. 뭐? 쥐떠? 말 다 했냐? 내 다음 우마루? 쪼꼬미?
버스 손잡이 못 잡죠?
씨, 버스 손잡이 잡거든? 버스 손잡이 잡는데, 어, 이게 흔들흔들 거리니까 밑에 거 잡는 거야.
청소년 버스카드로 찍어도 기사님이 모를 듯.
어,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. 패디 입고 탔는데, 어, 학생? <laughs> 씨발. 학생 아닌데요 했는데요. 학생 아닌데요 했는데 버스 기사님이 그냥 타라고 했는데요. 그러니까. <laughs> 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. 아. <laughs> 아, 너네 지금 나 놀리고 물었지 지금? 어떻게든 내가 키 작았으면 좋겠는 거지? 안 작다고. <laughs> 나 진짜 안 들어? 귀 막아? <laughs> 나 진짜 귀 막냐고. 아니, 안 작다고요. 쪼꼬미랑 다르다니까요?
알게 뭐예요?
알게 뭐예요. <laughs> 진짜 너네가 작다고 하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. 아, 열받네. 내가 아무리 키가 줄었어도 백육십 이하는 절대 아니다. 내가 아무리 진짜 키가 줄었다고 해도 백육십 이하는 절대 안 간다고. 내가 키 재고 온다고요. 일단 기다려보세요. 까치발 금지. <laughs> 아, 개짜증나. 아, 사람 열받게 했는데 뭐 있어. 님들 백팔십오 아니잖아요. 진짜 쥐똥만한 게 무슨 백팔십오래. 그래도 님보다 <laughs> 너무 열받아. 아, 열받아. 아, 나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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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열받아. 와, 방금 조금만 더 했으면 울 뻔했어. 와, 이거 어떤 느낌 기분이지? 와, 이거 표현할 수가 없네, 기분을. 아, 아, 진짜 개억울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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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안 작은데. 아, 아, 열받아. 아.
작은 사람한테 작다고 하는 게 얼마나 상처인데.
아니, 안 작다고요!
자꾸 언급하시면 안 돼요.
아, 네, 크세요. 미안. 아, 졸라 열받아. 아.
버스 손잡이 손에 안 닿아서 새로 봉 잡나요?
음, 누가 위에 있는 거 잡아요. 옆에 있는 거 잡지. 안전하게. 굳이 위에 걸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. 앉아서 가거나 어? 서 있을 땐 옆에 있는 봉을 잡는 거지. 그게 더 단단한데 위에 달려있는 건 떨어질 수 있잖아. 어? 박혀있는 봉은 떨어질 일이 없다고요. 안 되겠다. 일요일날 유치원 입학하면 안녕하세요. 백육십이 넘는 메아리 인파이터입니다. 라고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존나 열받아. 방송에 박제시켜놔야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씨발. 아, 너무 열받아. 아, 아, 너무 열받네. 아무것도 안 통해. 아. 울지 마요. 상처라서. <laughs> 진짜.
아니, 나 안 작다니까? 나 키 크다고. 그니까 백육십 넘는다고. 백 마이너스. <laughs> 이거 내가 왜 설명하고 있는 거야? 내가 마이너스를 해도 백육십이 넘는다고. 백육십이 왜 작은 건데? 백육십 큰 거야. 여자 키면 백육십 큰 거라고. <laughs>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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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열받아. 아, 열받아.
백팔십삼입니다.
아씨.
아리님은 백육십 넘으시니까 좋으시겠어.
엄마, 엄마. 아, 정신 나갈 것 같다. 라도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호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키 작게 안 보이기 훈련입니다.
그럼 이제 키 큰 메아리는 가볼게요. 음, 작은 투수들아, 안녕. <laughs> 아, 안녕. <laughs> 아, 맞을 수만은 없지. 그래, 작은 투수들아, 안녕히 있어.